야, 안달루시아 여행 패키지 저거 완전 싼데? 일주일에 50만 원이야. 야, 말이 되냐?
엥? 진짜네? 저렇게 싼 게 말이 되냐?
얘들아, 저기 가면 안 돼? 응, 우리 저번에 스페인 여행 가기로 했었잖아. 안달루시아로 가자.
진짜 괜찮은데? 매진되기 전에 빨리 결제해. 우리 이번 기회에 스페인 한번 갔다 오자.
진짜 결제한다. 우리 이틀 내로 짐 싸고 여행 준비 가야 돼. 알겠지?
야, 우리 할 수 있어. 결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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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일어나봐.
어? 야, 이거 완전 스코트 스타일 아니냐?
여러분은 현재 트랩에 걸렸습니다. 이제부터 왜 스페인이 갑자기 사막화가 되었는지 원인 두 가지를 찾고 이에 대한 해결 방안을 제시해야 풀려날 수 있습니다. 단 제한 시간은 일주일입니다. 일주일 안에 주어진 퀘스트를 해결하십시오.
오잉? 이게 뭐지?
야, 이거 완전 메이즈러너 아니야?
조용히 하고 찾자, 동이야.
Can't let them find us. So we can't give up.
나 첫 번째 거 찾았어. 첫 번째 거는 자연적인 원인인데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기후변화가 일어나고 있대. 스페인은 원래 지중해성 기후라 여름에 별로 비가 내리지 않는데 더 안 내리니까 가뭄이 극심해지고 있는 상황이래. 이걸 어떡하지?
유럽 환경청에 따르면 그 유럽의 평균 기온이 앞으로 100년 동안 4도 이상이나 올라갈 것으로 예상했대. 그러니까 이렇게 극심한 기온 상승에 겹친 가뭄까지 일어나서 국토가 황폐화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 거지. 그리고 이게 사막화로 이어진다고 해.
우와, 나도 찾음 게이드 게이드. 이거는 인위적 요인이래. 원래 20년 전까지만 해도 그 뭐지? 빗물로 이제 뭐 밀이나 보리 같은 걸 키웠는데 이제 지금 너무 논에 물 많이 대고 올리브 과수원 같은 데다가 물을 너무 많이 줘서 이제 물 사용량이 너무 많아지고 이게 물 부족을 초래했대.
그러니까 말이야. 스페인 사람들은 물이 부족해질 뿐만 아니라 방목을 하면서 가축들이 땅에 있는 식물들을 다 먹고 이로 인해 땅이 더 황폐화되었대. 그 물이 부족해지고 땅이 황폐화되자 농경이나 유목을 하고 있던 스페인 사람들은 일을 그만두고 골프장을 건설하면서 공업지구로 지구를 바꾸었고 이게 오히려 땅을 더 황폐화시키고 있는 악순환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모두 발견하셨습니다. 그럼 이제 해결 방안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또 해결 방안 얘기하는 거네? 응. 그럼 우리 처음 발견한 원인부터 해결 방안을 찾아보자.
이게 자연적 원인이었나? 그건 어떻게 해결하지?
이런 건 사람들이 조절하기 힘드니까 이런 현상을 잘 극복할 수 있는 식물 같은 걸 기르는 건 어때? 이런 게 있으려나?
지리의 이름으로 아카시아 나무!
에이, 연구들 잘한다니?
응, 그거 가뭄에 잘 견딘대. 그래서 사막화 지역에 심으면 사막화도 방지해주고 환경도 보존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금전적, 기술적 지원을 해줘야 될 것 같아.
뭐 하나는 끝내. 다음으로 내 거가 인위적 원인. 그거는 이제 과도한 물 사용이랑 방목으로 인한 물 부족이랑 토양의 황폐화였어.
근데 이것도 정부 차원에서 조치를 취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게. 아, 너네 초토막 알아?
초토막?
응, 그거 흙 안 날아가도록 풀로 덮는 거야.
그래서 그거 뭐? 아, 초토막을 확산시킬 수 있도록 정부 차원에서 이제 환경 관련 부서를 개설하고, 그 다음에 또 정책이랑 기술을 마련해서 보급하자고?
좋아.
좋은 해결 방안입니다. 이제 서로의 손을 잡으시고 눈을 감으세요. 3초 후에 다시 안달루시아로 돌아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이걸 다 해결하다니 우리 진짜 감동이야.
아, 이 고생을 다 류혜인이 스페인 가자 그래서.
지휘충이어서 다 해결할 수 있었어.
맞아, 우리 이제 마음 놓고 안달루시아 즐기자. 알겠지?
어?
알겠지?
근데 안달루시아 너무 예쁘지 않아? 이게 다 우리가 노력한 결과야.
야, 그러니까 진짜 예쁘다. 완전 흐뭇한걸? Good.
그러면 우리가 여기 원래 왔던 목적을 이루러 가보자. 다 거기 위로 올라가.